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주간포켓몬고 9월 4주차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과는 좀 다르게 요약부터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이 요약이 마지막에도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아워부터 시작을 하고요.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들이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 되게 많아 보이지만 실은 별거 없어요. 특히 이 기간 동안은 어쨌든 그 종료 시간 안에만 넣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하나씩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스포트라이트 아워부터 이번 주는 시작이 되는데요. 매주 화요일마다 진행이 되는 이벤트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6시부터 오후 7시까지 진행이 되는 이벤트인데 9월 26일 스포트라이트 아워 주인공은 가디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디가 윈디가 고배틀리그에서 이제 간혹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윈디가 필요하신 분들은 사탕도 조금 많이 챙겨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실은 사탕보다도 이날은 이벤트 보너스가 포켓몬 포엑시 별의 모래 2배다 보니까 멜탄이나 아니면은 멜탄 상자나 아니면 모령 상자를 까셔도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사탕이 추가로 되는 건 추가로 들어오는 건 아니고 그냥 별의 모래만 추가로 들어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별의 모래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별의 조각이 많으신 분들은 이날 별의 모래 조각 쓰시면서 플레이 하셔도 되게 좋습니다. 되게 많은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이때 별의 모래 2배 이벤트일 때 가디가 유독 많이 나오다 보니까 특정 포켓몬들이 이제 별의 모래를 좀 많이 주잖아요. 거기 둥지를 찾아간다 하시더라도 되게 소량으로 나오고 가디 위주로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디 방문하신다기보다는 그냥 포켓몬 많이 나오는 곳 가셔서 파밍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9월 27일부터 10월 2일까지 루트를 걸으며라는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포켓몬 루트가 최근에 되게 버그가 많고 그랬는데 어느 정도 조금 고쳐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원래 집에서 동네에서 루트가 진행이 안 됐었어요. 자꾸 버그가 걸리고. 근데 다른 동네만 가면 또 이 루트가 진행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 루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항상 3, 40분 거리에 있는 곳을 가서 찍고 오면서 루트를 해야 되고 막 그랬었는데 그래도 버그가 어느 정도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제 먹혔던 그 거의 막판에 다다라가지고 이제 그 일시정지를 하고 다시 재개를 하면은 놓쳤던 지가르데셀이 쏙 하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막혔다고 합니다. 그 대신 이제 조금 더 얻기 쉽게 만들어줬다고는 하는데 얼마나 쉬운지는 잘 아직 모르겠어요. 체감상으로는. 어쨌든 많은 버그들이 고쳐졌고 그래도 나름 즐길만한 이벤트 정도는 됐다. 즐길만한 시스템 정도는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아직도 약간 좀 짜잘한 버그들이 포켓몬고 전체적으로 조금 있다 보니까 약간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시긴 할 텐데 어쨌든 루트 이벤트가 9월 27일부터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 실은 저는 루트 이벤트보다도 이 캘리몬 등장 확률이 올라간다고 해서 조금 더 기대가 돼요. 지금 장기 리서치 중에 캘리몬 10마리 잡는 걸 아직 완료를 못 해가지고 이 캘리몬을 저는 조금 어떻게 보면 더 노리고 잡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루트 이벤트 동안에 파트너 포켓몬이 획득하는 사탕이 조금 더 늘어나는 건 아니고 사탕 획득 속도가 증가한다고 해요. 이게 1km짜리 파트너도 있고 3km짜리, 5km짜리, 20km짜리 전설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이렇게 되는데 이게 루트를 진행할 때는 0.1m 올라가는 게 0.2m씩 올라가든지 그런 느낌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빨리 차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아직 좀 버그, 이 부분도 실은 좀 버그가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빨리 올라가는 느낌이 좀 안 들었었어요. 근데 어떻게 고쳤는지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벤트 동안에. 그리고 혹시 아시는 분이 댓글 좀 남겨주세요. 지금 최근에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좀 체감이 되시는 분들은, 저는 실은 확인을 따로 하진 않아가지고 아직은 좀 체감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루트 완료 시 얻을 수 있는 XP가 3배라고 합니다. 이거 은근히 쏠쏠하거든요. 이거 루트 완료 시 7일차에는 은근히 많은 경험치를 주는데 그게 3배가 되면 경험치 얻기도 되게 좋은 그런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27일부터 10월 1일까지 27, 28, 29, 30, 31, 1, 2. 아, 죄송합니다. 27, 28, 29, 30, 1, 2. 6일 동안만 진행이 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만약 9월 27일이 1일차다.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그 루트 완료 그 7일 연속 완료하면은 좀 대량의 경험치를 주거든요. 그때 이제 3배가 되는 거고 그걸 좀 노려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만약 26일 화요일이 만약 루트 7일차가 되는 날이다. 건너뛰세요. 그날만큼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떻게든 7일차를 이때로 맞춰주세요. 아니면은 가장 확실한 건 그냥 오늘 하지 마시고 내일부터 시작하세요. 그러면 7일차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기간 동안에. 그리고 물론 이거 잘 계산하셔야 돼요. <laughs> 이거 내일 당장 시작한다고 해도 생각해 보니까 지금 며칠 차냐에 따라서 똑같은 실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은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 XP 3배를 즐기시려면은, 누리시려면은 7일차가 한 번은 그 이벤트 사이에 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캘리몬은 어떻게 얻냐? 이렇게 포켓스탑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포그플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캘리몬을 얻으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포그플은 이렇게 붙어있는 포켓스탑을 그냥 돌려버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손으로 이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포켓스탑을 아무리 돌리려고 해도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이 캘리몬이 이렇게 포켓스탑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캘리몬을 한 두세 번 누르시면은 이게 뽁 하고 나와서 이제 필드에서 보이는 그런 포켓몬이다 보니까 포그플 하시는 분들은 이때만이라도 캘리몬을 좀 잡고 싶으시면은 포그플 내려두시고 손으로 직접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간 제한 리서치가 있는데요. 무료 시간 제한 리서치가 있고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가 있습니다. 무료로는 각종 도구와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도구를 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도구라고만 나와 있더라고요, 공지에는. 그리고 유료 이벤트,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희귀 가디를 6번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 가디를 5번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 부화기라고 해야 되나? 이 부화기 2개와 슈퍼 부화기 1개를 추가로 얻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구독자 이벤트 상시로 진행한다고 했잖아요. 이런 티켓이 있을 때마다. 그래서 이 구독자 이벤트가 진행이 되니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 확인하셔가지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이게 최근에 그 딱지충이었나? <laughs> 이름이 좀 기억이 안 나. 턱지충이었나? 그 커뮤니티 데이 때 이미 구독자 이벤트로 티켓을 뿌렸잖아요. 다 리셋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미 당첨되신 분들도 다시 한번 트레이너 이름과 함께 댓글을 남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당첨 안 되신 분들은 아직 여기에 응모가 된 게 아니고 다시 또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제가 계속 리셋을 시키거든요. 계속 그 댓글을 수집을 했다가 지우고 수집을 했다가 지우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닉네임이랑 트레이너 name이랑 서로 달라가지고 제가 다시 안 남겨주시면은 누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래서 트레이너 name 꼭 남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 그 요즘에 좀 이렇게 최근부터 이렇게 좀 바꾸기 시작했는데 이번에는 레이드에는 변화가 없어서 필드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들, 야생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들이죠. 그리고 리서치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들, R에서 나오는 포켓몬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희귀 가디만 전부 해당이 되고 나머지는 약간씩 이제 어디선 나오고 어디선 안 나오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봤을 때 그냥 바로 이해되시는 분들은 뭐 이걸로도 충분하겠지만 혹시 이게 아직 실은 제가 되게 잘 꾸미고 그런 게 좀 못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야생에서는 이 정도의 포켓몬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윈디만 조금 되게 가끔 나온다고 합니다. 그 드니차만큼의 확률일 것 같아요. 드니차 진짜 안 나오잖아요. 그 이벤트 기간 동안에 약간 그 정도의 확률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필요하신 포켓몬이 있으시면은 잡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포켓몬은 롱스톤, 그리고 이브이 특히 날씨 버프 받았을 때 잡으시면 좀 좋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두 마리 정도일 것 같아요. 고배틀 리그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윈디도 가끔 쓰긴 하는데 뭐 윈디는 잡고 싶지 않으시더라도 가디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여기서 롱스톤 이브이 정도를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알에서는 2km와 7km 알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희수이 가디가 이번에. 그래서 확정적으로 희수이 가디를 무조건 얻을 수 있는 알을 갖고 싶다 그러면은 친구 선물을 개봉을 하셔서 얻으시고요. 5km를 받을 수도 있고 10km를 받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2km 알을 노리겠다. 이게 더 어떻게 보면은 거리가 짧다 하시는 분들은 2km 알을 노리시면 됩니다. 그 이벤트 전에 받은 알에서는 부화 안 돼요. 그 포켓몬 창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알 누르시면은 무슨 포켓몬들 부화하는지 딱 보이거든요. 그걸로 확인하셔서 부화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필드 리서치에서는 가디들과 뭐 빠모 그리고 희수이 레전드폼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이미지로 좀 만들어 봤는데 이거 꾸미는 거를 관련해서 제가 계속해서 고민 중에 있으니까 혹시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 있다면은 여기 댓글로 좀 도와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디 쇼케이스가 있습니다. 요즘에 쇼케이스를 되게 좀 자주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부화기나 루어머들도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라서 최대한 많이 참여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긴 하지만 이게 3위 안에 안 들면 그렇게 보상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아예 안 얻는 것보단 나으니까 아무 가디라도 넣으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시작 시간부터 종료 시간 요 사이에만 넣으시면 되고 종료 시간 이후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쇼케이스 포켓스탑은 이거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긴 한데 이 영상을 뭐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좀 핵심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 시즌 동안 쇼케이스 포켓스탑이 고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집 앞에 있는 포켓스탑이 쇼케이스 포켓스탑이다. 그러면 이번 시즌 동안에는 계속 거기다가 그냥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 포켓스탑들을 잘 기억을 해두셨다가 뭐 출퇴근하시면서 등하교하면서 저기에 포켓스탑이 있네, 쇼케이스 포켓스탑이 있네. 그럼 기억해 두셨다가 그냥 조금 더 돌아가더라도 한 마리씩이라도 넣어서 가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유료 이벤트라서 뭐 크게 관심이 없으실 것 같긴 하지만 웹스토어에서 하이퍼 부화 박스를 팔고요. 그리고 희수이 가디 가발을 아바타 샵에서 판다고 합니다. 이 하이퍼 부화 박스는 뭐 과금하시는 분들은 뭐 한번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게 이번 주에 부화데이가 있어요. 이따가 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부화 박스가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지금 좀 부화기를 많이 쟁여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전설 포켓몬과 메가 포켓몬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라이코, 엔테이, 스이쿤, 메가 가디안으로 진행이 되고요. 레이더는 라이코, 엔테이, 스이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제가 오늘은 카운터나 이런 거를 조금 가지고 오진 않았어요. 그 세 마리가 있다 보니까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탐구 영상 하나씩 올렸거든요. 라이코, 엔테이, 스이쿤 그거 한 번씩 시청하셔가지고 그 사이에 그 카운터 포켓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필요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좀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들을 제가 지난주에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이 포켓몬들에 대한 정보는 거기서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희시 가디 쇼케이스가 이제 루트 이벤트 기간 중에 그 가디에서 희시 가디로 바뀝니다. 그래서 희시 가디 쇼케이스가 3일 동안 또 진행이 되는데 이때는 뭐 추석 연휴다 보니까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여유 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그 말씀드린 거랑 좀 동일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쓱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루리리 부화데이가 9월 30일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까지 있습니다. 부화데이에 이 루리리가 조금 더 이로치로 많이 나온다고 해요. 색이 다른 루리리 부화 확률이 증가하고 알에서 부화하는 포켓몬의 사탕이 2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루리리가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있는 알들을 좀 아껴 두셨다가 그때 그냥 한꺼번에 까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왜냐면 지금 저 같은 경우에 10km 알에서 드니차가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 알들을 좀 아껴놨다가 이날 깔까도 조금 생각 중입니다. 물론 드니차가 나와야지 어떻게 보면 좀 이득인 상황인데 어쨌든 그때까지 10km 알은 최대한 모아놨다가 깔 예정이에요, 저는. 그리고 알 부화 시 별의 모래가 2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2km 알이 나올 확률이 증가한다고 해요. 왜냐면 루리리가 2km 알에서 나오다 보니까 루리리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2km 알 확률이 증가한다고 하고, 이벤트 테마 필드 리서치 보상으로는 별의 모래, 나무 열매, 그리고 몬스터볼 경험치를 준다고 합니다. 이 루리리 같은 경우에는요, 트레이너 레벨 20 이상 기준으로 알 부화 시 100개체가 이제 208CP입니다. 이게 왜 20 이상이라고 적어놨냐면은 트레이너 레벨이 20 이하면요, 레벨 20의 포켓몬을 얻으실 수가 없어요. 필드던 어디든 레이드던. 그래가지고 트레이너 레벨 20이라고 좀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진화했을 때 이로치 포멀 이렇게 좀 그냥 가져와 봤고요. 마릴리가 슈퍼리그에서 나쁘지 않게 활약 중에 있어요. 거품, 냉동빔, 치근거리기. 여기서 실은 냉동빔을 빼고 하이드로 펌프를 사용하신 분들도 계시고, 뭐 시근거리기를 빼고 하이드로 펌프도 사용하신 분들도 계시고 한데, 일단 PB포케 사이트 기준으로는 뭐 이렇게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하셔가지고 루리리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잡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시간 제한 리서치가 있는데 다 무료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부화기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최대한 이 시간 제한 리서치라도 빨리 끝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그 이벤트 기간 안에 어쨌든 알 하나라도 더 까야 사탕이든 아니면은 경험치든 저기 별의 모래든 더 얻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 제한 리서치부터 빨리 클리어 하시는 것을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고배틀리그 변경이 있는데요. 슈퍼리그에서 하이퍼리그로 변경이 됐고, 하이퍼리그에서 이제 1위부터 10위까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레지스틸, 강철, 돈 이렇게 2순위입니다. 1, 2, 3, 4, 5, 6, 7, 8, 9, 10.
그리고 선샤인컵 슈퍼리그 버전이 진행이 되는데 토요일부터 이게 이제 이벤트컵이거든요. 1500CP 이하인 포켓몬만 참가할 수 있고 노멀 불꽃 풀 땅 타입 포켓몬만 참가할 수 있는데 리자몽은 참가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워낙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지금 순위 봤을 때 리자몽이 나오면은 눈서랑은 썰릴 것 같고 나머지 포켓몬들도 실은 땅 타입이 좀 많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되게 불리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불꽃과 비행 타입의 포켓몬이 리자몽만 있는 건 아닌데 왜 리자몽만 이렇게 제외를 시킨 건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파이어로도 실은 좀 나쁘지 않은 활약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뭐 어쨌든 여기 이렇게 순위가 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고배틀리그 즐기실 분들은 여기서 뭐 세 마리를 다 쓰셔도 좋고, 왜 팀 짜는 건 제가 나중에 영상 한번 좀 만들려고 해요. 저도 지금 공부 중에 있는데 이 세 마리, 여기서 세 마리를 구하시는 것도 좋은데 실은 센 애들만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잖아요. 고배틀리그는 약간 가위바위보 싸움이라서 상성 같은 걸 잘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한두 마리 찍고 거기서 이제 약간 상성에 맞춰가지고 약간 서로 보완을 할 수 있는 포켓몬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 정 모르겠다 그냥 댓글 남겨주세요. 저도 이제 피비포케 보고 팀을 그 특정 포켓몬, 뭐 예를 들면 나는 글라이온을 사용하고 싶다. 그럼 저 글라이온 사용하고 싶어요 하면 제가 그거에 맞춰가지고 그 팀원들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비포케 기준으로. 뭐 피비포케를 사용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뭐 직접 보셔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거는 확실하진 않습니다. 이제 9월 30일, 10월 1일 이렇게 겹치는, 이게 달이 바뀌는 주간이다 보니까, 월이 바뀌는 주간이다 보니까 지금 이 소식을 조금 준비를 했지만 확실한 정보는 아닙니다. 그림자 파이어가 10월부터 나온다고 돼 있어요, 공지에는. 근데 10월 1일도 10월이잖아요. 그래서 9월 30일에 썬더가 나오고 10월 1일에 파이어가 나오는지, 아니면은 9월 30일, 10월 1일 이번 주에는 다 그냥 썬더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썬더가 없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잡아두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 이게 최대한 이거 영상 끝나고 나서도 어쨌든 오늘 이거 영상 보시고 나서도 혹시 레이드가 진행 중에 있다면은 썬더를 어떻게 해서라도 약간 잡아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 그림자 썬더가 없으신 분들은. 왜냐면은 나이언틱이 무슨 미친 짓을 해가지고 갑자기 9월 30일부터 그림자 파이어가 나오진 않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없진 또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수로 약간 그때도 보면은 가이오가랑 그란돈이 6시에 끝났어야 됐는데 계속해서 나왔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나왔어야 되는 포켓몬인 이벨타르와 이벨타르랑 제르네아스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얘네가 공지한 대로 다 흘러가지 않아요. 제대로. 얘네가 실수를 하더라고요. 공지를 잘못 올린 건지 아니면은 타이머를 잘못 맞춰가지고 약간 나오지 말아야 할 시간대에 다른 포켓몬이 나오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나이언틱이 실수를 그렇게 가끔 하는 것도 아니고 생각보다 좀 자주 하고 막 버그도 많이 터져가지고 커뮤니티 데이 막 다시 하고 그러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미리미리 잡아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벤트 요약은 이렇게 되고요. 오늘은 좀 영상이 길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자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으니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